여기가 5단지죠. 5단지. 그 LH에서 15층 이상 처음 지어본 거라서 되게 탄탄하게 지었다 그러는데, 예, 5단지고 이제 왼쪽에 보면 갤러리아 팰리스라고 이제 주상복합, 그리고 저기 앞에 보이면 양쪽으로 이제 오른쪽이 리센츠 2단지, 그 다음에 왼쪽이 트리지움, 트리지움은 3단지.
아, 네.
그 트리는 나무 트리더라고. 트리인 줄 알았더니. 예.
아,
그리고 여기 이제 YMCA가 운영하는 수영장이 있었죠, 예전에. 그래서 이게 예.
조금
지금은 너무 오래돼가지고 40년이 넘으니까 야외 수영장도 예전에 있었어요.
그러네요.
40년 전에 야외 수영장을 지을 정도였으니까 얼마나 공을 들였는지 알 수 있죠.
아, 여기는 제가 지상으로 다녀본 적이 거의 없어서 되게 생소하네요. <laughs>
여기도 아이러니하게도 이제 1, 2, 3, 4단지는 5층짜리였고 여기는 중층이었죠.
네. 아,
아무래도 이게 5단지에 그 부자들이 많이 살았겠죠.
네.
5단지에도 보면 부엌 옆에 조그만 옛날 말로 식모방이 있어요.
아, 식모방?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수준에 맞춰가지고 그걸 계획을 했던 거지. 그 입주 가사 도우미가 있을 정도의 부유한 사람들이 살 거다, 이렇게 해서 한 거죠. 저층들은 어디 가나 똑같이 이제 재건축 이미 끝났고, 개포동도 보면 저층은 다 끝나고 이제 5, 6, 7단지만 남았잖아요. 그런 거하고 똑같이 여기도 이미 다 됐죠.
네.
2008년, 6년부터 8년 사이에 10,000세대 넘게 이제 거의 2만 세대가 입주를 했죠. 그래서 여기가 막 그 시기에 그 지방에 있는 아파트들도 전부 다 주공 1단지들은 다 입주를 했다고 보면 되죠.
음,
많이 입주를 했어요. 그래서 그 시기에 다 들어왔다. 근데 여기는 이제 1단지, 2단지는 10평대 소형이었고, 3, 4단지는 그래도 그 3단지는 중형이 좀 있었고, 4단지가 중형이 좀 많았어요. 석촌호수 앞에 레이크 팰리스 중형이 좀 많았거든요.
네.
그래서 1, 2단지 살다가 애들이 크면 이제 12평, 13평 아파트에 이제 중고등학생들 막 두세 명씩을 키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3, 4단지로 이사를 가는 거죠. 3, 4단지로 이사를 가니까 학원가는 3, 4단지 앞에 이제 만들어져 있어요.
음,
1, 2단지에서는 이제 1, 2단지에서는 애들 키우기 힘드니까 3, 4단지는 수요가 있었던 거죠. 학원 수요가. 그래서 학원 사거리는 3, 4단지 앞에 있고, 지금 계속 확장되고 있는 추세다. 재밌는 게 이제 서울에서 평균 연령이 제일 어린 동은 위례예요. 신도시 위례. 원래 신도시가 어리거든요.
네.
근데 2등이 잠실이에요.
음,
이 얘네들이 지은 지가 20년이 다 돼가는데 아직, 그쵸.
잠실은 좀 의외네요.
그래서 보통은 맞벌이 부부들이, 대기업 맞벌이 부부들, 그러니까 대치동에 들어가서 그렇게 빡세게 하기는 좀 우리한테 안 맞는 것 같다, 이런 사람들이 많이 와요.
어,
근데 이제 이것도 이제 20몇 억씩 넘어가니까 조금 장벽이 높아지고 있죠.
음,
여기 1단지, 여기 1단지고, 여기가 1단지하고 2단지가 합쳐가지고 1단지가 5, 6, 7, 8세대거든요. 5678세대. 2단지도 비슷하고, 그러니까 11,000세대 정도 되는 거죠. 이 두 개가 합치면 헬리오만 한 거예요. 헬리오보다 크고, 둔촌보다는 조금 작은 거죠.
음,
여기가 이미 이제 헬리오나 둔촌하고 비슷한 수준으로 거의 20년 전부터 이게 만들어져 있었던 거고, 여기 종합운동장, 그리고 좀 더 가면은 우성 1, 2, 3이라 그래. 우성 1, 2, 3이랑 아시아 선수촌 아파트가 있죠.
어,
우성 1, 2, 3하고 아시아 선수촌은 원래부터 부자들이 많이 살았고, 그 설계를 김수근이라는 건축가가 했다는데, 옛날에 유명했다는데, 그렇고요. 부자들이 많이 살았던 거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종합운동장 저기를 개발한다 그래갖고, 88년에 했으니까 개발한다 그래갖고, 이제 그 주택거래 허가지역, 토지거래 허가지역인데 사실상 주택거래 허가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가 이제 그래서 좀 덜 올랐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죠.
음,
대신에 우리 아까 사무실 있는 신천동 그쪽은 아니기 때문에 파크리오가 반사 이익을 봤다, 헬리오나 뭐 이런 이야기가 있죠.
네.
오른쪽은 신천 옛날에 그 좀 40대 이후 분들께서는 여기 많이 놀러 왔을 것 같은데, 신촌이고 예전처럼 그렇게 이제 그 번화한 그런 곳은 아닌데, 야구가 끝나면 다 여기 와서 이제 드시기 때문에 상권은 좋죠.
네. 음.
겨울에는 좀 그렇고 봄부터 가을까지는 야구 때문에 어마어마합니다. 예.
그래서 진곤이 형이 여기 곱창집 했었습니다.
아, 곱창집 하셨습니까?
네.
아, 진짜 다양한 거 하시네.
접었습니다.
아, 접어서 하는 것마다 이렇게 접어. <laughs> 네. 아니, 잘 됐으면 좋겠다. <laughs> 아, 나도 접었었는데 뭐. 예, 그게 딱 그런 거죠. 사업을 하는 사람을 넘을 순 없죠, 수입을.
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거는 사업하는 사람들이 0. 몇 프로 이야기고, 대부분 사업하는 사람들은 1년 내 폐업률이 뭐 70%, 80% 막 그런 이야기 많잖아요.
어, 네.
사업을 하는 사람들 중에는 성공하는 사람들은 진짜 몇 명 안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그래서 사업을 하면 망하는 거야.
음,
근데 부동산은 특히 아파트는 사놓고 시간만 가면은 대부분 오르잖아요. 거의 95%, 99% 오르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돈을 좀 욕심을 부려가지고 만족 못하고 사업을 하게 되면 되게 진지하게 해야 되는 것 같아. 나도 이제 그걸 해보고 느낀 거죠. 욕심에 다 버는 줄 알았는데 진짜 사업에서 돈 버는 사람들은 1%도 안 된다라는 걸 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주식하고 똑같은 것 같아. 진짜 고생만 하고 진짜 가게하고 자기가 직접 안 들어가면 안 들어가. 알바한테 맡겨놓고 나는 저녁에 와서 돈만 찾아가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순간 망하는 거라고 보면 돼요. 그렇게 쉬운 거면 스스처럼 이제 우후죽순처럼 경쟁자가 생기는 건데 잘 될 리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게 세상의 원리 아니겠습니까? 경쟁이 덜 한 걸 해야 되는데 경쟁이 심한 걸 하면서 돈을 벌 거라 생각하니까 힘든 거죠. 자, 여기 이제 여기 3단지 쪽으로 해서 이제 가면 여기가 새마을 시장이라고 되게 유명한 시장, 옛날부터 유명하죠. 지금도 새마을 시장 가세요 그러면 택시 기사님들은 다 알고 가거든요.
어,
그리고 여기도 엘스라 그러면 잘 모르시고 1단지라 그러면 잘 알아요.
아, 일단지.
<laughs> 그치? 여기가 이제 트리지움이고 3단지인데 이쪽으로 가면 아까는 이제 큰 길에서 골목으로 들어가는 느낌이잖아요.
네.
근데 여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중소형이 좀 있어가지고 좀 큰 게 있어가지고 학원가는 여기서부터 시작인 거죠. 이쪽에 오른쪽에 보면은 여기는 밥집이 많이 나오는데 조금 더 가면 이제 건물이 새로운 게 들어오면 거기 학원들이 다 차고 있어요. 이렇게 점점 그 확장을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학원 사거리라 그래요. 잠실에 작지만 점점 조금 조금씩 확장이 되고 있는 그런 거죠. 여기 보면 정상어학원부터 해가지고 점점 이쪽으로 퍼져나오고 골목으로 들어가고, 근데 메인은 저기 이제 학원 사거리라고, 아예 이름이 학원 사거리야. 학사라 그러는데 거기에는 계속 새로운 건물이 들어오면 학원으로 바뀌고 있는 추세다. 그래서
그럼 저녁에는 좀 복작복작 하겠네요?
저녁엔 좀 복잡복잡하죠. 그래서 오히려 저기 아래로 가면은 9호선 지나가는 길이 있거든요. 거기는 이제 빌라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데는 오히려 학원 차리기가 좋긴 한데 그까지 가기에는 아직 좀 무리가 있는 것 같긴 해. 근데 되게 소수로 하는 그런 학원들은 일부 생기고 있어요. 애들을 많이 키워보면 <laughs> 애들을 키워보니까 구석구석에 학원들이 많더라고. 방이동을 몇 번 가고 대치동도 가고 했는데 방이동 가는 수요들이 다 이제 이쪽이 확장되면서 넘어오는 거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네.
잠실은 그래서 이제 방이동보다는 이쪽으로 계속 오는 것 같아요. 그래도 방이동에 가면 좋은 학원들이 크고 대형 학원들이 많아요.
음,
그런 학원들이 많아요. 황소수학부터 해가지고 그런 게 많고, 여기도 황소수학이 들어왔나?
음.
얼마 전에? 모르겠네. 예, 그렇습니다. 여기는 그렇다. 여기가 3단지, 4단지. 그리고 좀 더 가면 석촌호수 왼쪽에 보시면 그렇게 됩니다.
어.
자, 그래서 여기가 학원 사거리라는 곳이죠. 학원 사거리. 학원 사거리. 그래서 보시면 플라타너스 때문에 잘 안 보이긴 한데 이쪽이 다 거의 학원이라고 보면 되고, 이 골목으로 새로운 건물들이 이제 삐까삐까한 건물들이 올라오면 다 학원으로 차고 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레이크 팰리스 4단지 상가인데 보시면 다 학원이야. 막 구주입에부터 해가지고 전부 다 학원이죠.
아, 구주입에.
싹 다 외곽에다가 이게 시트지를 붙이면 학원이잖아, 다.
그렇죠.
그쵸? 다 학원이야, 상가가. 이쪽 안으로도 이제 학원가들이 쭉 계속 들어가고 있다. 이 안쪽 골목으로도, 오른쪽 안쪽 골목으로 들어가고 있고, 여기서부터 쭉 내려가면은 뭐 파인만부터 해가지고 잘 아시겠지만 그런 학원들이 계속 있어요. 예. 그래서 저 4단지 끝나는 부분, 끝나는 데서 이제 학원가가 끝난다, 이런 이야기죠. 예.
안쪽으로 계속 학원가들이 확장되고 있다. 5단지하고 이제 장미 같은 경우에는 중층이고 그런데 입지가 너무 좋으니까 크기는 이제 뭐 다 50층 이상으로 건축한다, 49층으로 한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크기가 이제 재건축이 되면 한강뷰가 쫙 나오고, 특히 5단지 같은 경우에는 잠실역 있는 데를 종상향 해가지고 더 올려준다, 그렇게 해서 지금 진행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잠실의 대장은 이제 그쪽이 되겠죠. 옛날처럼. 결국에는 중층이 재건축을 하면은 자리가 바뀌는 거죠. 반포 같은 경우에는 그 반포주공 1단지 1, 2, 4주구가 5층이었지만 재건축하고 나서도 이제 대장이 될 수 있는 이유는 그 5층이었지만 막 50평, 60평 이런 것도 많았고 윗집까지 사가지고 복층으로 쓰는 사람도 있고 막 그럴 정도로 이제 돈 많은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예, 윗집까지 사가지고 복층으로 뚫어 쓰는 거죠.
복층? 와.
바닥을. 그런 사람들도 있을 정도로 이제 그렇기 때문에 5층짜리를 재건축했는데도 나중에 이제 그 부촌이 되는 거고, 어쨌든 거기가 이제 들어오면 압구정이 되기 전까지는 대장이 되지 않겠냐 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이제 근데 예전에 1, 2단지 같은 경우에는 그 12, 13평 위주로 되어 있었고, 3, 4단지 같은 경우에는 중대형이 좀 있었기 때문에 학원이 여기 생겼다 그랬는데, 재건축하고 나서는 이제 그 사이즈가 특별히 뭐 크다 뭐 이런 게 없잖아요. 이제 1, 2단지에도 40평대가 들어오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비슷해졌다고 보면 되는데, 오히려 이제 3, 4단지 같은 경우에는 트리지움이나 레이크팰리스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 졸업하면 중학교를 딴 데로 가야 돼요.
네. 어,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애기 키우는 입장에서는 단지 내에 초중고가 다 있는 1, 2단지를 선호하게 되잖아요. 중학교 때 특히 딴 데로 가게 되고, 이제 여기는 인원수가 부족해갖고 여기 아래쪽에 그 아파트 단지 외에 거주하는 학생들이랑 같이 다니고 하니까 아무래도 선호도가 그런 면에 조금 떨어지죠. 그 차이가 이제 1, 2억씩 차이 나는 걸로 이렇게 1, 2억씩 차이로 나타나는 것 같아요.
음.
그렇습니다. 여기가 석촌호수고 왼쪽이 롯데월드, 그리고 오른쪽이 그 이제 송리단길이죠.
아, 여기 진짜 주말에 사람 많던데요.
송리단길. 예. 네, 송리단길인데 그 무슨 리단길이 다 이제 망해가고 그런다는데 여기만 계속 이제 확장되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여기 잘 됩니다. 여기 의외로. 예.
인기 많습니다, 여기.
예, 인기 많습니다. 점점 확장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이게 잠실타워, 롯데타워하고 석촌호수가 집객 효과가 계속 있는 것 같아요.
네.
어차피 저기 이제 몰 가면은 중저가 브랜드도 다 있기 때문에 몰에서 모든 걸 해결하고 조용히 커피 마시고 이런 게 되기 때문에 한 번 와가지고 다 해결하고 가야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게 점점 확장되는 것 같고, 여기 계속 뭔가를 투자해가지고 점점 이뻐지니까, 예, 그런 거죠.
네.
여기 강남하고는 또 약간 다른 잠실의 그 느낌?
을 만드는데 아주 일조를 했죠.
예, 그쵸.
네.
집값은 좀 싸지만 뭐 놀고 즐길 거리는 좋잖아요. 그죠?
네.
외부 사람들이 많이 유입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있죠. 그리고 이 석촌호수가 갈 때마다 바뀌어요. 계속 뭔가를 하니까 러닝 크루, 임장 크루 말고 러닝 크루들이 많아요.
<laughs>
근데 여기도 이제 사람들이 이제 5명 이상 뛰지 마세요. 그러니까 알아서 다 이제 요즘에는 줄 지어 가지고 뛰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없어지더라고요.
어, 어,
룰을 잘 지키더라고, 사람들이. 여기 이제 송리단길의 메인 길 중에 하나죠. 안쪽으로 들어가면 좀 가볼까요?
네.
이렇게 하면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면 여기서부터 시작이죠.
갈아타기와 투자의 관점에서
갈아타기와 투자의 관점에서
지금까지 언급했던 곳들.
그치.
10,
실거주 같은 경우에는 잠실만한 만족도를 줄 수 있는 곳이 별로 없죠.
네,
실거주 입장에서는 사실 그 장미도 좋고 주공도 좋죠. 근데 이제 그 얼죽신 분위기에서는 이제 실거주 하기에는 사실 난이도가 좀 있죠. 난이도가 좀 많죠.
네,
근데 그리고 여기도 또 들어올라 그러면 장미 같은 경우에는 또 토지허 그래 허가를 받아야 되니까 투자로 해놓기는 좀 애매한 부분이 있죠.
네.
근데 만약에 실거주라 그러면 장미 아파트가 돈 좀 있으신 분들한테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도 있다. 왜냐하면 주공 5단지보다 한강에 접해 있는 부분이 더 길어요.
음,
그래서 한강뷰 나오는 곳들이 훨씬 더 많을 거다, 이런 이야기인 거죠. 물론 그렇다고 이제 주공 5단지가 장미보다 빠진다고는 이야기 못하지.
음,
주공 5단지는 이제 한강변부터 해가지고 쭉 나와가지고 잠실의 그 인프라, 쇼핑이라든지 문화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까지 다 연결이 돼 있으니까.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장미 아파트 옆에는 이제 우리 파크리오가 있죠. 파크리오는 주택거래 토지거래 허가가 아니죠. 예, 허가가 아니고, 그래서 이제 파크리오 쪽으로 이제 그 투자하는 사람도 일부 들어왔고 실거주들도 많이 들어왔죠.
음,
그래서 이제 격차가 많이 줄었어요, 잠실하고.
네,
그래. 그 옆에 있는 장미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는 이제 약간 부촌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부자들이 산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파크리오는 또 C형 아파트였거든요. 5층짜리였단 말이에요. 되게 무시했어.
음,
근데 <laughs> 가격이 많이 오르니까 이제 약간 그런 느낌은 많이 없어졌죠.
음,
그리고 이제 신천동의 그 중층 아파트들 중에 그 대표적인 게 미승코로바하고 이제 진주 아파트가 있었는데, 그게 이제 후분양으로 해서 달리고 있었잖아요. 그것들이 이제 일반 분양을 했잖아요. 잠내아. 이 정면에 보시면 이게 르엘이에요. 르엘.
네,
르엘이고 그 옆에가 잠내아예요. 잠내아.
네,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그 롯데가 공을 많이 들였거든요. 도배를 하려고 롯데촌으로.
음,
그 롯데타워 있고, 그 다음에 롯데 골드, 뭐 스타골드 그래가지고 저기 예, 골드색으로 돼 있는 거 있고, 그 다음에 르엘도 이제 잠시 그 롯데가 먹었고, 장미 같은 경우에는 안에 가보면 시계를 르엘 그래갖고 시계 있잖아요.
네. 앞에 있죠.
외곽에 큰 시계. 그런 거에도 붙여놓고 공을 많이 들이고 있다.
음.
자기 롯데촌으로 만들려고.
롯데는 잠실에 좀 진심인 것 같아요.
진심이죠. 여기가 이제 그룹의 이제 그 그룹의 시초가 소공동 롯데백화점이었다면 롯데호텔이랑 그 이제 그룹이 이제 다시 태어나는 곳이 이제 여기 잠실이잖아요.
상징이죠. 네. 네.
그렇죠. 그 공을 많이 들였죠. 그 롯데타워 지을 때도 그 성남 비행장에 비행기 날아다가 이제 걸린다 그래갖고 그 각도를 트는 거 과정이 있었고, 그것 때문에 나중에 문제가 많았잖아요.
틀어. 네.
뭐 그렇게 됐는데 어쨌든 진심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요거 옆에가 이제 이번에 분양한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그죠? 라이파크죠. 그래서 이제 저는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이 중층 아파트의 스타트를 얘네들이 끊고 있는 거죠. 중요한 건 얘네들이 지금 이렇게 올라가지만 이주를 2017년 12월 30일, 12월, 2017년 12월에 관리처분 인가를 받았어요. 2017년. 그러니까 지금 2024년이고 4, 3, 2, 1, 그지?
7.
0, 1, 7, 8년 된 거잖아요.
네.
그리고 이주를 지금 6년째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사실 조합원들은 고통이 심하죠.
음.
근데 이제 여기는 대신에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 비대상이죠.
음.
그래서 그만큼 할인돼 있는 거죠.
음.
근데 이제 입주 시기는 이제 조절을 좀 했어, 서울시에서. 그래서 내년 6월하고 12월에 차례대로 입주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음.
저 앞에 잡내하고 이게 르엘인데 비슷하게 올라갔거든요. 저는 이제 우리 사무실에서 이게 보이기 때문에 땅 팔 때부터 이렇게 계속 지켜봤죠.
어.
예, 그랬습니다. 얘네가 이제 얼마까지 갈 거냐. 이게 이렇게 신천동, 여기도 잠실권이라고 봐야죠. 신천동 쪽이나 그 잠실권의 중층 아파트 재건축에 그게 되겠죠. 이제 40억이네, 50억이네, 뭐 이렇게 그 되겠죠.
40억.
그래서 진짜 이게 40억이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잠실주공 5단지나 장미 쪽에서 한강 풀뷰가 나온다.
네.
그런 거면 국평 40억이 안 갈 이유도 별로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에요.
네.
여기가 장미 아파트고, 장미 아파트 3차죠. 3차, 1, 2, 3차가 있거든요. 3차. 그리고 저기 보면 앞에 보면은 주상복합촌이나 아니면 업무 빌딩이 보이잖아요.
네.
이제 얘네들이 그 업무 시설이 엄청 많아. 그래서 여기 점심때 되면 길 건너 와가지고 장미종합상가 여기 40년 된 상가 지하에서 밥을 먹는데 장사가 되게 잘 돼요.
아, 진짜 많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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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장사가 잘 되니까 재건축을 하려고 그러는데 이분들은 이제 그 장사가 잘 되니까 찬성하기가 쉽진 않겠죠.
음,
한번 하면은 아까 뭐 잠실로이나 이런 데가 7, 8년째 지금 이주 중인데 장사를 못 하시니까.
음.
그리고 이제 주인들은 괜찮은데 그 세입자분들은 만만치가 않잖아요.
세입자. 그렇죠.
예. 여기 장미 보시면 이제 단풍이 너무 예쁘게 들었죠. 장난 아닙니다. 이거 보세요.
어,
네, 안에까지는 안 들어가고, 예, 공개되어 있는 데까지만 들어갈게요. 아, 이쪽 들어가면 좋은데 여기 장미, 여기에 단풍이 정말 장미 아파트인데 단풍이 너무 예쁘죠. 여기 보세요.
어,
장난 아니에요.
멋집니다.
네, 1, 2단지, 3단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저 끝에서 돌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을에는 저는 여기 장미 아파트 여기 밥 먹고 나면 걷고, 봄에는 5단지 벚꽃 피면 거기를 밥 먹고 나면 걷고 이러죠. 그 외에는 석촌호수까지, 여기 사무실에서 석촌호수까지 걸어서 5단지 돌아서 장미 아파트 돌아서 이렇게 오죠. 여기는 이제 보시면 지금 낮에도 주차가 장난 아니죠.
네, 아, 뭐 이거는 이해합니다.
예.
이거.
그래도 여기는 그나마 그 대치동 엄마나 이런 데보다는 좀 나은 편이에요.
네.
왜냐하면 그런 동네들은 놀이터 애들 안 놀잖아, 이제.
네.
놀이터 빈 땅만 나오면 밀고 주차장을 만드는데 여기는 그 정도까지는 아직 아니더라고요.
다 밀잖아요. 예.
여기 들어가면 이제 한강공원이 바로 나와요. 여기 앞에 한강공원이 나와요.
아, 여기로 들어.
그러니까 잠실에 있는 단지들은 다 한강으로 연결이 대부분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나오면 한강으로 가면 됩니다. 그래서 요즘 또 오세훈 시장이 한강에 진심이잖아요.
멋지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그 반포지구 앞에 보면은, 반포지구라고 해야 되나? 반포지구 앞에 보면 스타벅스 있잖아요.
네.
해상 물 위에다가 띄워가지고 그 앞에다가 이제 구조물을 올린 다음에 스타벅스를 넣었잖아요.
네.
그게 되게 인기잖아. 그래서 지금 한강에 엄청 공사를 하고 있어. 그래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한강은. 그리고 그 한강에 이런 데 앉아가지고 돗자리 깔아놓고 뭐 먹으면서 소소하게 그냥 이야기하고 음악 틀어놓고 누워있고 이런 거.
아, 그런 거 해보고 싶다.
그러니까, 낭만인데, 나는 그게 이해가 잘 안 되거든.
낭만인데, 그거.
<laughs> 사실 지금은 조금 이해되는데 이해가 잘 안 됐거든. 어디 여행지 가야 되고 돌아다녀야 되고 이런데 뭐 시간을 보내고 있어. 휴가도 얼마 안 되는데 우리는 그런 거 못해요. 밥 먹으면 바로 <laughs> 일어나서 어디 가고. 그래서 지금은 트렌드가 바뀌면서 이제 그런 것들이 한강 고수부지 가가지고, 고수부지랑 안 되거나 한강 둔치 가가지고 달리고 누워있고 이런 것들이 점점 더 이제 뉴욕 같은 데도 그 허드슨 강변보다는 센트럴 파크에서 조깅할 수 있는 거리에 있는 데가 훨씬 더 인기가 있다고 하잖아요.
네.
약간 그 트렌드가 바뀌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업무지구가 있어서 밥 먹으러 많이 오니까 장사가 잘 되고, 그래서 반대 이런 것들이 심한데, 문제는 또 여기가 식당가가 있는 지하하고 1층은 잘 되는데 그 위에는 또 생각보다 잘 안 돼.
음,
그러니까 여기서 내부에서도 좀 그런 게 있겠죠.
밥만 잘 먹는구나, 사람들이.
근데 여기는 상가가 이제 전철상가부터 해갖고 A동, B동 있는데 이쪽이 A동, B동이고 전철상가는 좀 작거든요. 근데 A동, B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완전히 분리가 돼 있어요. 분리가 돼 있어 갖고 이제 잘 안 되면 최척해서 하거나 뭐 이런 거를 검토 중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재척이라는 게 바로 이제 재척해야지 그래가지고 바로 되는 건 아니거든. 보통 이제 사례들을 보면 래미안 첼리투스 같은 경우에도 1년 이상 걸렸거든요.
네.
그 합의하고 그다음에 판결을 받아야 되니까 1년 이상 걸렸으니까 그게 이제 그 시간을 지체하는 요소가 될 수 있겠죠.